안녕하십니까, 최강태권도 가족 여러분, 조용관장입니다. 어젯밤에 양주시에서 뜬 문자로 염려가 많으셨을 것 같은데 다행히도 그 확진자는 해외 입국자 자가 격리 중에 확진 판정을 받았고 접촉자 없이 바로 병원으로 이송되어 관련된 절차를 밟았다고 합니다. 아무 염려 마시고요. 또 그와는 별도로 저희도 항상 차량과 실내 방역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금요일을 맞이해서 또 특별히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도 다른 날과 마찬가지로 차량 방역을 마무리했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심사날입니다. 조금 있다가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